코인 거래소가 얼마나 폭리를 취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이 코인 전송할 때마다 생각보다 많은 수수료가 나갑니다. 코인 전송 수수료, 가스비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코인 네트워크에서 이제 이체하거나 뭐 DeFi라든지 NFT 매수, 아니면 NFT를 찍어내거나 코인을 찍어낼 때 채굴자, 검증자에게 지급해주는 수수료가 코인 전송 수수료 혹은 코인 가스비라고 합니다. 근데 당연한 구조지만 이 행동은, 이 수수료는 내가 얼마를 보내든 금액은 똑같습니다. 네트워크 혼잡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변하며 혹여나 내가 데이터 크기를 크게 해서 보내면 수수료가 많이 나옵니다. 데이터 크기를 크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코딩되어 있는 복잡한 내용을 네트워크에 기록을 한다. 예를 들어 코인 발행 아니면 뭐 NFT 발행 이런 거 하실 때 수수료가 많이 나가고요. 아니면 내가 여러 개의 multi transaction, 수많은 전송 데이터를 뭉친 덩어리를 한 번에 기록할 때 수수료가 커지는데 여러분들이 그럴 일은 거의 없겠죠. 그러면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코인 수수료를 제공을 할 때 영향을 미치는 건 네트워크 혼잡도입니다. 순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코인을 전송하려고 하면 수수료가 비싸지고요. 잠잠하면 쌉니다. 그리고 내가 10만 원을 보내든 1000만 원을 보내든 1억을 보내든 수수료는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코인 전송 수수료에 대한 개념 어떻게 하면 비싸지는지도 알았죠? 그런데 코인 수수료가 비싸지는 다른 경우가 하나가 있었네. 그거는 무엇이냐? 코인 거래소마다 받아먹는 돈이 다릅니다. 코인 거래소마다 자체적으로 적어놓은 코인 전송 수수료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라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기준입니다. 비트코인 개인 지갑에서 전송을 할 때 사실상 원가죠. 코인 전송 원가가요, 비트코인 지금 2,200원입니다. 비트코인이 2,200원이에요. 바이낸스는 4,300원. 아, 진짜 싸죠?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지금 하나에 1억 4,500만 원이죠. 그런데 전송하는데 2,000원밖에 안 해. 진짜 괜찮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수수료 오진다라고 생각하시죠? 당연할 수밖에 없어. 대한민국은 미쳤거든요. 얼마 낸다? 대한민국 비트코인 전송 수수료 11만 6,400원입니다. 원가 대비 52배 폭리를 취하고 있고요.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 대비해서 27배나 되는 폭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비트코인 전송하면 아씨 이거 개비싸네 개비싸네 하는데 사실상 2,000원밖에 안 나가는 거다. 거래소가 다 처먹습니다. 미쳤죠? 50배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먹는다. 직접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들. 0.008이에요. 보여줄까요? 그냥 여기서 업비트 들어가서 여기 주문 수량에 0.0008 11만 6천원이에요. 대단하죠? 그럼 뭐겠어요 여러분들? 전송 원가 2,200원 빼면 11만원 정도를 거래소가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거래소의 수수료 장사다. 근데 해외 거래소도 많이 먹으면 인정하겠어요. 아, 거래소들이 운용 비용으로 많이 떼먹겠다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해외는 4,300원입니다. 심지어 이거 비트코인 네트워크로 선택한 겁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비트코인 네트워크 4,300원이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비싸서 그럴 수 있다. 이더리움은 좀 싸니까 괜찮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제가 이더리움 가져왔습니다. 자, 이더리움 전송 수수료 원가 700원입니다. 700원이면 우리의 이더리움 350만원 하거든요. 지금 전송하는데 700원입니다. 바이낸스에서 이더 네트워크로 전송할 시 1,400원입니다. 괜찮죠. 그래서 해외도 얼마 안 받는데 과연 대한민국은 얼마 받느냐? 이것도 미쳤죠. 24,000원 받습니다. 원가가 700원인데 24,000원을 받아요. 원가 대비 34배나 폭리를 취하고 있고요. 해외 기준 17배, 17배 이상 폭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거래소, 대한민국 거래소들은 왜 이렇게 폭리를 취하냐? 이겁니다. 거래소에서 실제로 전송되는 전송 수수료, 아마 제가 얘네들 전송하는 거 보니까 원가로 보냅니다. 거의 원가로. 자동으로 측정되는 수수료로 보내요. 근데 여기에 여분비, 여러분들 비 <laughs> 내릴 때 배달민족, 이제 배달 라이더분들 수수료 올라가죠? 그런 거랑 비슷합니다. 네트워크가 혼잡을 해도 얘네들은 전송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여분과, 그리고 마지막이 좀 제일 큰 것 같은데요. 거래소의 추가 수익원입니다. 그래서 거래소가 진짜 미친 듯하게 수수료를 띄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코인 지갑 운용 시스템이 비싸더라도 이렇게까지 비싼 건 말이 안 된다. 50배 이상, 30배 이상 비싼 건 진짜 거래소가 미친 듯이 폭리를 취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발 대한민국 거래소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해외로 전송하시면 안 됩니다. 국내 거래소끼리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똑똑한 투자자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테더를 구매하세요. 테더는 뭐냐면 달러입니다. 1달러랑 pegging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테더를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전송 수수료도 낮고 기축 마켓 통화인 테더를 해외로 출금을 하세요. 해외에서는요, USDT 테더로 비트코인으로 바꿔도 먹고 이더리움으로도 바꿔도 먹고 다른 알트코인으로 바꿔 먹기 때문에 테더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전송 수수료는 업비트 기준 트론 네트워크만 무료입니다. 원래 트론 네트워크 해외 거래소에서 출금할 때도 0.1달러씩 받거나 무료로 출금도 해줘요. 그만큼 수수료가 낮은 테더로 출금하시면 되고요. 해외 거래소에서 테더를 가지고 비트나 이더를 구매하신 뒤에 개인 지갑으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싸게 전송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매도할 때는 해외 거래소로 보내지 마시고요. 바로 국내 거래소로 보내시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개인 지갑에서 업비트로 보낼 때 전송 원가만 내면 돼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개인 지갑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싶으시면 꼭 대한민국에서 테더를 구매해서 해외 거래소로 보내고 해외 거래소에서 비트나 이더를 사서 개인 지갑으로 넣으신다면 가장 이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 테더 쓰시면 됩니다. 리플 쓰면 된다 라고 하는데 리플은 안 돼요. 리플 한 번 더 매매해야 되잖아. 내가 리플을 가지고 해외 거래소에 보냈어. 그러면 내가 리플을 보유할 거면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더를 살 거다, 비트를 살 거다. 그러면 이를 매도해야겠죠. 해외도 매도 수수료가 있습니다. 매도 수수료 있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테더로 보내시는 게 가장 맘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트론 네트워크라서 속도 빨라. 트론이나 리플이나 요즘 속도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누가 리플 씁니까? 요즘은 테더 씁니다. 테더 상장해가지고 다들 테더 써요. 옛날에는 저도 이더, 에이다 이런 거 썼죠. 테더가 대한민국에 상장이 안 됐던 시절에는. 지금은 테더 상장돼 있어서 테더 씁니다. 그리고 개인 지갑에서 이제 국내 거래소로 보낼 수 있나요? 네, 100만 원 이하는 그냥 보내지고요. 그리고 이제 메타마스크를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업비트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업비트에서 내가 개인으로 쓰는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동을 해놓으면 그 지갑에서 보낸다라면 그거 입금 처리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런데 내가 부자야. 내가 완전 부자야. 민생지원금 나눠주는데 나는 상위 10%야. 나는 25만 원 안 받는다. 나는 15만 원 받는 부자다. 부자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부자분들 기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기준 2억 2,400만 원 이상 출금할 거면 업비트에서 출금하셔도 됩니다. 내가 비트코인을 갑자기 내가 존버를 하고 싶어. 개인 지갑을 보유하고 싶어. 2억 2,400만 원 이상을 내가 갑자기 보관하고 싶으시면 업비트에서 출금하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기준에서는 4,620만 원 이상 출금할 거면 업비트에서 그냥 출금하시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큰 돈으로 출금할 거 아니면 무조건 테더를 사서 해외 거래소에 보낸 뒤에 개인 지갑으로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래소가 폭리를 얼마나 취하고 있는지, 거래소가 코인 전송 수수료만으로도 얼마나 헤쳐먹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냐? 좋습니다. 그래서 <laughs> 코인 전송 수수료를 좀 말씀해 드렸어요. 근데 이 전송 수수료를 말씀드린 이유가 이 뒤에 말씀드릴 오하이오 블록체인 권리법 내용이랑 조금 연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코인 결제에 대해서 매우 낯설어요. 코인 결제 해보셨나요, 여러분들? 어? 어디 매장 가가지고 파이코인 결제는 해봤겠지? 파이코인 원래 돼가지고 이런 거 짜장면 바꿔먹고 이런 분들은 계실 수 있겠지만, 내가 비트코인으로 매장에 가서 저 비트코인으로 결제할게요 라고 말하고 바코드 찍어서 하신 분들 거의 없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은 코인 결제를 거의 안 해봤는데 코인 전송은 또 해봤겠죠. 코인 전송이 진짜 비싼데 이렇게 비싼 코인 전송인데 어떻게 해외에서는 결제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오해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먼저 설명해 드린 겁니다. 해외는 매우 싸다. 그리고 원가도 싸다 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내용을 배경 지식으로 가지신 뒤에 저와 함께 오하이오 블록체인 권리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원에 통과된 법안입니다. 오하이오 블록체인 권리법. 이 법안은 코인 관련된 엄청 친화적인 정책입니다. 블록체인 산업에 대한 성장과 이용자 권리 보호를 목적으로 등장한 포괄적 법안이고요. 블록체인 기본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 진짜 역대급 성장을 불러일으킬 만한 법안이에요. 어떤 내용인지 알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이 법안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소액 암호화폐 거래 세금 면제입니다. 27만 원 이하의 코인 결제는 양도소득세 면제입니다. 지금까지는 세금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웃기지 않아요? 야, 이제는 코인 결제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소규모 암호화폐 결제를 할 시 복잡한 세금 신고 없이 바로 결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만큼 코인 결제가 미국에서 자유로워졌다. 미국 전역은 아니고 오하이오 주에서만 해당되는 내용이지만 이게 완벽하게 다 통과가 된다라면 미국 전역에서도 코인 결제가 많이 이루어질 거고, 비트코인을 그러면 또 보유하는 사람들도 많아질 거고, 비트코인 전송도 많아지게 되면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코인 생태계를 엄청나게 발전시킬 법이 이번에 하원 통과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하원 통과했는데 다음에 이제 주 상원 회의 진행되고 거기서도 다수결상 통과된다라면 주지사 서명 이후 완벽하게 오하이오 주에서는 이런 좋은 내용이 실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자, 그리고 트럼프가 후보 시절에서 비트코인은 화폐인데 왜 결제할 때마다 세금을 내냐라고 발언을 했었습니다. 그쵸? 비트코인은 화폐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투기 수단인데 원래 등장한 이유는 화폐입니다. 백서에도 화폐라고 적혀져 있고, 하지만 지금까지 미국에서도 화폐로 쓰이긴 어려웠습니다. 왜? 결제하면 세금 내야 되거든. 그럼 누가 이걸 결제를 받아줍니까? 다들 결제를 잘 안 받아줬죠. 근데 이번 법안 통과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이 진짜 화폐로서 이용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는 겁니다. 주정부, 지방정부가 디지털 자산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금지하거나 제한할 수 없다. 그래서 코인 결제, 야, 정부가 제한하지 말아라. 열어줘라. 코인도 엄연한 결제 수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NFT 등 다양한 디지털 자산을 전부 다 결제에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특이한 건 비트코인만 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도 결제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수수료 이야기했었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할 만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게 코인 소액 결제가 된다고 해도 이거 전송 수수료 때문에 누가 쓰느냐 라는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소액 결제에 대한 역설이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 전송 수수료 원가가 한 2,000원 정도 하죠. 2,200원. 물론 대한민국 업비트에서 보내면 11만 6천원이긴 한데 이런 건 빼고 해외니까 해외 기준 원가로 따지면 2,200원입니다. 근데 내가 4,000원짜리 커피를 먹는다고 생각해봐요. 아니면 5,000원짜리 아메리카노 먹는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전송 수수료가 2,200원이야. 그럼 나는 얼마 내야 돼? 7,200원 내야 되잖아. 말이 됩니까 이러면? 이러면 누가 써? 그것 때문에 비트코인 메인 체인, 비트코인 체인 쪽에서는 직접 결제하는 거에 대해서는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쓰였던 레이어 2 시스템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라이트닝 네트워크입니다. 비트코인 레이어 2 솔루션이고요. 이걸 쓰면 결제 수수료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얼만큼 해결이 되느냐? 수수료가 진짜 낮습니다. 기본 수수료와 비율 수수료 두 개로 측정되어 있는데요. 기본 수수료는 1사토시에서 10사토시이기 때문에 거의 무료고요. 비율 수수료도 내 총 결제 금액이 0.1% 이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무료입니다. 근데 결제 수수료가 완전 무료인데 그러면 결제 속도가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비트코인 전송해보면 아시죠? 10분에서 20분까지 걸립니다. 그런데 이거를 쓰게 되면 레이어 2 시스템이기 때문에 바로 실시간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미국에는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용한 포스기가 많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브리즈, 잽, 그리고 사토시 월렛 이런, 아, 잠깐만, 잠깐만. 포스기는 이거지. <clears throat> 포스기 다시. 포스기는 스퀘어, 스트라이크 있습니다. 이런 포스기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포스기로 이제 삑삑 결제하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도 됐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그냥 오하이오에서는 대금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결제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또 궁금해할 만한 내용 중에 하나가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대한 원리. 어떻게 하면 레이어 2 시스템인데 이렇게 수수료도 낮고 전송 속도가 빠르냐? 어떤 거냐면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도 이제 전송하시는 분들이 거래 채널을 열어야 돼요. 거래 채널. A, 내가 coinduck이 누구한테 보낼까? 피제님한테 보낸다고 합시다. 피제님한테 코인을 보내요. 이럴 때 우리들끼리의 거래 채널을 엽니다. 거래 채널을 열 때 비트코인 메인 네트워크에 서명을 하면서 이제 또 수수료 냅니다. 수수료를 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내가 5만원 줄게 하면 그 5만원을 여기다 예치를 해놓고 나중에 거래가 완료가 되면 5만원이 나가는 형식입니다. 근데 이 형식만 보면 뭐야, 수수료 한 번 나가는데? 이러면 수수료 비싼 거 아님? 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거를 우리 둘끼리 거래할 때마다 여는 게 아니라 타인이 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라이트닝 네트워크 업체야. 업체인데 그러면 내가 거래 네트워크를 열게. 네트워크 오픈하고 너가 여기 와서 라우팅해. 내가 열어놓은 네트워크에서 너희 둘만의 거래 여기다가 등록해도 돼. 등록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인식이 됩니다. 근데 이런 네트워크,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 이체를 할 때 라우팅 방식을 이용하게 되려면 정해져 있는 월렛을 써야 돼요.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되는 월렛, 이게 브리즈, 잽, 사토시 월렛. 이런 친구들 보면 다들 번개 표시 있죠? 이런 번개 표시가 라이트닝 네트워크 이용 가능하고, 그리고 라우팅 서비스까지 돼가지고 즉시 전송 및 수수료 거의 뭐 무료에 가깝게 코인 전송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런 전용 월렛입니다. 이런 월렛을 쓰면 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렸고요. 다시 내용으로 돌아오자면, 법안 내용 다시 돌아오자면 디지털 자산 보관 서비스에 대한 권리가 보장됩니다. 그래서 개인이 코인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권리도 보장이 되고, 그리고 내가 채굴하는 거에 대해서도 차별적 규제에 대해서 제한한다고 합니다. 집에서 채굴해도 되고 기업도 채굴해도 되는데 뭐 환경이든 뭐든 이것저것 미국도 규제나 제약이 많아요. 그런 차별적 규제 없이 편안하게 채굴을 해도 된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내용도 중요합니다. 규제 완화가 확실히 됩니다. 채굴, staking, 코인 swap 이거 관련돼서 이것이 송금업이냐, 투자 상품이냐, 이것이 증권이냐에 대한 기존 금융 규제에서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고 따로 제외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도 staking 상품 출시 못하고 있죠. 왜냐면 금융 투자 상품으로 봐야 되나? 이자를 주는데 이거 금융 상품 아니냐? 하면서 아직도 출시를 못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도 풀어주는 거고, 리플도 지금 증권성에 대해서 문제가 많죠. 리플에 대한 증권성도 만약에 이런 규제가 또 미국 전역에 퍼지게 된다면 이런 규제에서도 다 빠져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만큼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대해서 규제를 다 풀어주는 법안이 오하이오주 하원에서 통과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주 법안이기 때문에 미국 전체 법안은 아니에요. 이 법안을 발의한 스티브 디미트리우가 이야기합니다. 일반 비트코인 사용자들이 불필요한 세금 복잡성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상식적 해결책이다. 가상자산 결제를 간편하게 만들어주고 디지털 자산 채굴업계를 정부의 차별적 정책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핵심이다 라고 하면서 이 법안을 제출했고 잘 통과가 되고 있는 거죠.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지지를 받고 있긴 합니다. 하원 본회의에서 70대 26으로 압도적으로 찬성을 받으면서 통과가 되었고요. 기술혁신위원회에서도 만장일치로 통과가 되었기 때문에 상원 가서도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주지사도 서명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렇게 단 하나의 주이지만 오하이오 주에서도 잘 풀린다면 나머지 주에서도 정말 잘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텍사스, 애리조나, 와이오밍, 플로리다, 기타 등등 수많은 미국 주에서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관련된 친화적 정책들이 전부 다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통과되고 있는데요. 하원 통과된 곳들도 몇 곳 있고 아직도 입법 절차인 곳이 많이 있지만 오하이오주에 있었던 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들이 전부 다 통과가 되게 돼서 발의가 되게 된다. 확실하게 통과가 된다면 다른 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 미국 전역이 가상자산 친화적인 법안들이 전부 다 통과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비트코인에게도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게도 정말 좋은 내용이니까요. 시간 싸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가 열심히 비트코인 밀어주고 있고 그리고 본인도 가족 신탁을 통해서 코인 생태계에 열심히 투자하고 있는 만큼 코인에 대해서 진심인 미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의 진심인 코인의 진심인 우리의 미국, 이대로만 가지면 좋겠네요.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밀어주는 거는 맞죠. 뭐 규제 풀어주고 세금 안 내게 해준다는데.